태종 이방원이 창덕궁을 지은 진짜 이유. 여러분, 조선의 메인 궁궐하면 다들 경복궁 떠올리시죠? 근데 사실 조선 왕들이 가장 사랑하고 오래 머물렀던 찐 궁궐은 따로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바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창덕궁입니다. 도대체 왜 멀쩡한 경복궁을 놔두고 또 궁을 지었을까요? 여기엔 태종 이방원의 소름 돋는 트라우마가 숨어 있습니다. 형제들을 죽이고 왕위에 오른 이방원에게 그 피비린내 나는 살육의 현장이었던 경복궁은 그냥 지옥 그 자체였거든요. 밤마다 죽은 형제들이 나올 것 같지 않았겠어요? 그래서 지은 게 바로 창덕궁입니다. 근데 이 궁궐 진짜 독특합니다. 보통 궁궐은 땅을 싹 밀고 건물을 짓는데 창덕궁은 산자락을 깎지 않고 나무 하나, 언덕 하나 피해가며 지었습니다. 자연 속에 건물이 얹혀있는 느낌이랄까요? 가장 잔혹했던 왕이 만든 가장 자연 친화적인 궁궐. 이 아이러니한 아름다움이 창덕궁의 진짜 매력 아닐까요? 새 집에서 심기일전한 태종, 이제 본격적으로 백성들을 꽉 조이기 시작합니다. 민증 안 차면 곤장 백 대. 구독, 좋아요와 함께 조선의 역사는 계속됩니다.